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앤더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Power Query와는 좀 닮은 듯 하면서도 닮지 않은 그리고 또 Power Query에서 약간 좀 불편했던 기능들을 이 기능에서는 조금 더 편리하게 제공해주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MS Query입니다. 자, Power Query하고 MS Query 이름이 좀 더 비슷비슷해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 MS Query는 ODBC 데이터를 접속해서 가져올 수 있는 꽤 하위 버전부터 있었던 기능이고 오래전에 있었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에 인터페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좀 고전틱하죠. 요즘에 나오는 버전 같지 않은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주고 있고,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액세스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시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만약에 혹시 여러분들이 어떤 뭐 원본 데이터에서 여러 개의 원본 데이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데이터만 좀 추출해 놓고 싶다. 일단 뭔가 좀 내가 원하는 형태로 VLOOKUP 같은 것도 좀 뭐 안 하고 또 다양한 어떤 뭐 계산을 거기다 적용해서 또는 필터 값을 줘서 가지고 오고 싶다 하실 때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MS Query입니다. 함수를 사용을 최소화할 수도 있고요. 거의 함수를 안 쓰셔도 될 정도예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굳이 제가 매번 오프라인 강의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함수 쓰지 마세요, 함수 쓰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 그렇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와닿지가 않죠. 왜냐면 지금까지 엑셀하면 함수였는데, 근데 MS Query는 정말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고 정말 좋은 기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꼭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 기능은 꼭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어요. 인터페이스가 저희가 쓰는 인터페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시간의 문제고, 우리가 뭐 한 번 봤을 때와 10번 봤을 때, 100번 봤을 때의 그 느낌은 완전히 틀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서는 특별히 좋은 방법이 없어요. 뭐 그 인터페이스를 외우실 일도 없으신 거고, 자주 자주 보시다 보면 기본적으로 눈에 들어오고 손에 익숙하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연습만이 가장 좋은 지름길이고 비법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 데이터 메뉴에, 즉 지금 제가 여기 화면에 보여드리는 이 버전은 2013 버전이고요. 2010 버전, 2007 버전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은 데이터라고 하는 메뉴에 가보시면 상단에 데이터라고 하는 메뉴에 보시면 기타 원본에 보시면 맨 밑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Query라고 나와져 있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Query 마법사와 ODBC를 사용해서 목록에 없는 형식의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늘 그렇다시피 이 설명이 그렇게 자세하진 않죠. 직관적이지도 않고요. 자, 몰라서 못 쓰는 경우도 대부분 많으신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혹시라도 고급 필터를 한 번쯤 경험해 보셨던 분들은 고급 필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급 필터뿐만 아니라 저희가 VLOOKUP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아주 신박한 녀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Power Query와는 또 별도의 또 그 맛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아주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 중에 하나고, 물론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마다 웬만하면 고급 과정, 또 중급 이상 과정들, 그러니까 엑셀의 인터페이스가 좀 어색하지 않고 어떤 메뉴가 있는지 대충 이제 머릿속에 좀 있으신 그런 정도의 수준의 사용자분들한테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오늘 잘 보시고, 근데 아마 제가 오늘 이번 강좌에 한 번에 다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 왜냐면 인터페이스가 기존에 저희가 쓰던 방식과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틀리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엑셀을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동영상을 올려놨었는데, 그거를 보시면 그런 개념으로, 그러니까 기존에 저희가 셀 개념, 그러니까 셀이라고 하는 건 단 1도 안 들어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원하는 형태의 결과를 뿌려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형태의 구성으로 여러분들이 엑셀을 이제 활용하시는 방법들을, 이런 습관들을 들이시다 보면 기존에 저희가 지금 했던 엑셀의 방법들이 얼마나 무식하고 얼마나 비효율적인 방법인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체험하실 수 있는 그런 때가 오시게 될 거고요. 이런 걸 하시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하루에 완성하는 실무 함수 이런 과정들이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그런 과정들을 저는 아직까지도 왜 들으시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함수를 폄하하는 건 아니고, 저 또한 함수에 대한 강좌는 나중에 언제 때가 되면 할 텐데요. 지금 당장은 하지 않을 거고, 그런 함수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Power BI나 아니면 MS Query나 아니면 Power Query에서 구현하지 못하는 기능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함수로서 처리하는 게 맞는 거죠. 뭐 그런 종류의 함수들에 대한 부분만 저희가 활용하면 되는 거지, 모든 함수, 막 if 함수, vlookup 함수, 뭐 offset 함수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해서 뭐 동적 영역 만드시고, 이건 사실 아무 쓸데없는 뭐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배열함수 정도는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배열함수는 어떤 개념으로 이해하셔야 되냐면 그냥 일반적인 셀 개념보다는 저희가 뒷단에 나오는 데이터베이스 개념들을 좀 이해하는 데 있어서 배열함수가 주는 장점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습하는 그런 개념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2013 버전을 보여드렸다는 얘기는 결국엔 어떤 얘기냐면 2013 버전과 다른 버전이 인터페이스가 약간 좀 틀리다는 것을 암시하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데이터 인터페이스에 대한 부분만 좀 <clears throat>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넘어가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꼭 끝까지 이 동영상을 다 끝까지 보시면 혹시라도 여러분들 Power Query를 통해서 드릴 다운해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파라미터 값으로 데이터를 추출하는 과정들 있죠. 물론 그 과정도 좋은, 그렇게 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지만 이 방법이 훨씬 더 쉽고 빠르고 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이 내용들은 꼭 끝까지 다 전체 다른 내용 지금 잘라서 가는 과정들도 다 끝까지 보시고 연습 꼭 하셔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셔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2013 버전, 그러니까 2007부터 2013 버전, 하위 버전 다 똑같습니다. 기타 원본, 데이터에서 기타 원본 가셔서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MS Query라고 하는, Power Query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MS Query예요. Power Query하고는 조금 더 성격이 틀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피스 365 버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Power Query 데이터에 보시면 Power Query가 이제 데이터 가져오기 및 변환에 Power Query가 주 메인 메뉴로 잡혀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오피스 365 버전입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메뉴에 가셔서 오피스 365 버전과 아마 2016 버전 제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 2016 버전도 빌트인이 됐으니까 Power Query가 똑같은 메뉴 구성이 돼 있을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 가져오기 및 여긴 저희 지금까지 Power Query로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잘 보시면은 여기 기타 원본에 가보시면 여기 세 번째 웹 바로 밑에 MS Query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MS Query에 대한 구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인터페이스를 어떤 강사님들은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도 계셨어요. 그러니까 MS Query로 하시면 되는데 그걸로 왜 수강생분들한테 안 알려주세요?
이제 오는 대답이 뭐였냐면, 아, 그거 액세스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부분들이 강사분조차도 그렇게 오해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인터페이스가 마치 액세스 인터페이스와 유사하지만 액세스와 똑같은 건 아니고요. 하지만 일정 부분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한 부분들은 아주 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정말 신박하고 좋은 기능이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일반적인 구조는 뭐냐면 어떤 식으로 이렇게 구조를 머릿속에 가지고 오셔야 되냐면, 우리가 새로운 엑셀 파일, 빈 파일에서 떨어져 있는 파일들 있죠. 지금 보시면 이제 어떤 파일들이냐면 지금 보시면 요 파일이에요. 요 파일들의 구조예요. 그래서 이제 매출이라고 하는 파일 구조를 보시면 저희가 파워쿼리에서 했던 그 예제와 똑같은 형태의 구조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날짜별, 그 다음에 카테고리 코드가 나와 있죠. 그리고 상품 코드 나와 있고 지역 코드 나와 있고 거기에 따른 부서 담당자별 매출원가, 매출 원가가 나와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면 이제 카테고리 코드에 대한 부분에서 이 카테고리 코드 값이 어떤 카테고리를 의미하는지에 대한 참조 테이블이 분명히 나오겠죠. 그래서 같은 폴더 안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테고리라고 하는 엑셀 파일을 보시면 코드 번호는 2라고 되어 있는 거는 전자라는 카테고리고 S라고 하는 거는 철강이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참조 테이블이 구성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품 코드라고 하는 거에 보시면 두 자릿수의 숫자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 마찬가지로 저희가 상품 코드에 대한 테이블을 보시면 지금 보시는 01에서 01은 강관이라고 되어 있는 것, 09는 휴대폰이라고 하는 참조 테이블이 각각 파일로 존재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다른 파일에 대한 부분을 폴더를 지금 보시면은 제가 특정한 폴더, 엑셀 샘플이라고 하는 이 특정한 폴더에 이 파일들을 갖다 놓으면 이 폴더에 있는 각각의 파일들을 다 불러와서 그 다음에 각각의 테이블에 연관되어 있는 건 지금 코드 값이라고 하는 것으로 지금 저희가 VLOOKUP을 하게 되겠죠. 만약에 이거를 저희가 MS Query를 통해서 하지 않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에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닫혀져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경로 지정까지 해서 함수를 만드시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좀 잘 쓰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거고, 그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얘네들을 각각 시트로 또 집어넣으셔서 작업을 하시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보통 이렇게 하시죠. 여기에다가 이퀄, 제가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저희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수식을 완성하게 되는 거죠. 자, VLOOKUP, 그죠? VLOOKUP VLOOKUP 하셔서 찾아야 되는 값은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는 요 값을 찾게 되겠죠. 그리고 요 값이 어디에, 뭐 다른 시트에 있다면 다른 시트 어디에서 거기에서 가지고 와야 될 코드가 몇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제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복잡하게 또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이거에 대한 부분에서 이렇게 카테고리하고 상품 코드하고 지역이 나와 있는데, 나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역에 대한 부분 특정한 지역만 내가 핸들링하기 때문에 다른 지역은 필요 없고 이 지역만 필요하다. 또 때에 따라서는 상품 코드 중에서 어떤 상품에 대한 뭐 상품만 필요하다, 또는 카테고리는 어떤 상품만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또 그 결과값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고급 필터를 만들어서 그거에 대한 필터 값을 기준으로 해서 또 자료를 뽑아내고, 조건이 또 바뀌면 다시 또 고급 필터 가셔가지고 그 설정에 대한 부분을 다시 변경해 주셔야 되는 아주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은 물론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저희가 어떠한 변화된 루틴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새롭게 적용하려고 하면 다시 또 다시 설정 가셔서 또 하셔야 되는, 근데 그때마다 설정에 대한 부분에서 변경된 게 하나도 없거든요. 내용에 대한 범위가 좀 바뀌거나 아니면 위치에 대한 부분 바뀌는, 그러니까 그 로직은 바뀌지 않고 기능에 대한 부분만 조금 조금씩 바뀌는 건데, 그럴 때마다 그걸 다시 재정해 줘야 되니까 여러분 뭐 책이나 강의를 통해서 보시면은 마치 또 이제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크로를 또 기록하게 되죠. 그래서 기존 데이터를 지우고 다시 그 고급 필터를 적용하는 필터 버튼을 또 만들어서 거기다가 매크로 버튼 만든 다음에 아주 뿌듯하게 그 부분을 해결했을 때 이게 성취감을 느끼셨는데, 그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나도 비효율적이에요. 이 MS Query로 하면 정말 간단하고 정말 빠르고 아주 쉽게 해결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MS Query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런 유형의 일종의 이제 VLOOKUP이라고 볼 수 있죠. VLOOKUP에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에 대한 열을 가지고 오고, 더 나아가서 특정한 조건으로 데이터를 필터링해서 그 값을 결과값으로 던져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아주 좋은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기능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데이터 파일을 어떻게 MS Query에서, Power Query가 아닙니다. MS Query에서 불러올 수 있는지, 어떤 단계를 거쳐서 얘를 먼저 importing을 하는지, 파일들을 importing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새로운 엑셀 파일을 하나 열 거고요. 새로운 엑셀 파일을 하나 열 거고, 그 엑셀 파일에서 지금 보시는 요 폴더 있죠. C 드라이브에 엑셀 샘플이라고 하는 폴더에 제가 가지고 오고 싶은 얘네들을 다 집어넣었어요.
얘네들을 어떻게 불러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네, 이 메뉴의 구성에 대한 부분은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2013 버전이나 10 버전이나 2007 버전이나 오피스 365 버전이나 기능은 똑같은데 약간의 메뉴의 차이가 나는 것은 오피스 365 버전과 2016 버전 이후의 버전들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Power Query 안에 기타 원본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거, 2013이나 2007 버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데이터에 가보시면 기타 원본이 있어요. 기타 원본에 보시면 한 세 번째쯤에 아까 있었죠. MS Query라, 맨 마지막에 있었습니다. 맨 마지막에 MS Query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MS Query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MS Query를 선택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인터페이스가 나오는데, 이런 인터페이스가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이 느낌이 딱 오시죠? 약간의 창 모양이라든가 이런 아이콘 모양이 아주 예스럽습니다. 그렇죠? 요즘에 나와 있는 이런 인터페이스는 아닌 건 분명해요. 그래서 인터페이스가 상당히 우리 흔히 얘기하는 아주 구리다는 거 감안하셔야 되고요. 자, 저희가 근데 가져올 파일을 잘 보시면 dbase 파일, 아주 옛날 파일이죠. dbase 파일하고요. 그 다음에 엑셀 파일, 그 다음에 MS Access 파일, query라고 하는 놈도 있고요. 그 다음에 OLE cube라고 하는 놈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보시면은 먼저 여러분들, 자, 저희는 엑셀 파일을 가져올 거니까 엑셀 파일을 선택하시는데, 요 하단에 보시는 query를 만들거나 편집할 때 query 마법사 사용. 저희 마법사 보신 지 오래되셨죠, 여러분? 해리포터와 마법사죠, 완전히. 단계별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뭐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사용자가 옵션을 지정해서 가는 방법이죠. 어떤 분들은 옛날에 그 마법사 단계가 훨씬 더 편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뭐 귀찮게 그런 것 뭐 이제 필요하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Power Query를 만들거나 편집할 때 마법사 사용을 하게 되면 이게 익숙해지면 되게 번거롭고 불필요한 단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바로 MS Query로 넘어갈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엑셀 파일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하시면 이제 그 다음에 액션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엑셀 파일이니까 어디서 불러올지에 대한 부분에 파일 탐색기가 당연히 활성화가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MS Query라고 하는 창이 뒤에 백그라운드에 뜨면서 통합 문서를 어디서 가지고 올지에 대한 부분의 위치가 나오게 됩니다. 자, 제가 왜 C 드라이브나 D 드라이브 쪽에다가 폴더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파일을 집어넣냐면요. 통상적으로 바탕화면에다가 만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탕화면에 가시게 되면 바탕화면의 위치는 C에 그 다음에 사용자 이름이죠. 사용자 이름에 보시면 데스크탑이 바로 바탕화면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런 디렉토리 구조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바탕화면이 없으니까 막 당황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탕화면은 C 드라이브 밑에, 그 다음에 유저 밑에 여러분들의 사용 로그인 계정, 그 밑에 데스크탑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번거로움 때문에 제가 그냥 C 드라이브나 D 드라이브의 바로 밑에다가 바로 찾아갈 수 있게끔 저 같은 경우는 C 밑에다가 엑셀 샘플이라고 하는 파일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만약 D 드라이브가 있다면 D 드라이브 선택하셔서 거기다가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엑셀 샘플을 선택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엑셀 샘플 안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매출이라고 하는 파일과 그 다음에 상품 코드, 지역 코드, 카테고리 코드에 대한 저희가 원하는 파일들이 다 올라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네트워크 드라이브, 그래서 네트워크 드라이브도 여러분들이 접속할 수 있게끔 만들어 아주 옛날 버전에 대한 인터페이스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저는 엑셀 파일을 선택해서 엑셀 파일 중에서 매출 파일 있죠? 가장 메인이 되는 매출 파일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매출 파일을 기반으로 해서 상품과 지역, 카테고리 코드 값을 가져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출 파일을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런데 어떻게 됐죠? 아무것도 안 나오죠. 자, 테이블에 매출 파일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 구조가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럴 땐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옵션에 가보시면 시스템 테이블이라고 하는 게 있으세요. 시스템 테이블이 지금 off가 되어 있는데 시스템 테이블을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출 테이블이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매출 데이터라고 하는 시트명이에요. 매출 데이터라고 하는 시트에 여기 보시는 달러 표시 있죠? 이게 지금 시트를 의미하는 그런 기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테이블 추가, 즉 매출 데이터 시트를 추가를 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테이블이 추가되고 이 테이블을 구성하고 있는 테이블의 필드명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닫기를 하시고 이제 이 창을 최대한 키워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인터페이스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일반적으로 첫 관문은 끝나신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이 메뉴의 구성을 보시면 얘는 우리가 어떤 테이블에서 어떠한 엑셀 파일의 시트를 가져올 건지 시트 값에 대한 부분이고 그 시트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기본적인 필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열입니다. 열.
열의 구조를 어떤 식으로 가지고 있는지를 가장 단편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게 바로 지금 현재 보시는 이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이 부분들은 저희가 원재료로 써야 되는 소스 파일의 시트들을 여기다 다 가지고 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는 보셨죠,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파일의 구조가 매출 데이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상품 코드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이 나와 있는 상품 코드 파일이 있었고, 지역 코드, 카테고리 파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걔네들을 다시 다 불러와야 되겠죠? 다 불러오면 됩니다. 자, 그래서 불러오는 방법까지만 하고 저는 이번 강좌는 마무리를 하고 다음 강좌에서 계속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보시면 여기에서 테이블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보시기 전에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메뉴 아이콘들을 한번 보시면서 확인 한번, 인터페이스를 간략하게 한번 확인 한번 하실게요. 자, 보시면은 좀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단의 메뉴에서 아이콘을 갖다 대시면 안내 풍선이 나오죠. 새 쿼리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쿼리를 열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파일을 저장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데이터를 반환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SQL 문구를 SQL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거는 뭐냐면 눌러져 있죠. 이 버튼은 지금 눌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테이블 표시, 그 다음에 테이블 숨기기, 여러분 언뜻 보기에도 이거 약간 좀 들어가 있는 거 느끼실 거예요. 제가 요거를 다시 한번 누르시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 테이블 구조가 없어졌죠. 즉 상단에 나와 있는 이 창을 지금 표시하는 걸 의미하는 게 바로 지금 이제 테이블 표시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밑에 나와 있는 여기 다 있는 게 조건 표시죠. 여기는 현재 보이지가 않는데 기본적으로 얘를 키우게 되면 여기 보시면 밑에 보시면 필드 값, 이런 조건에 대한 부분이 나오게 되고요. 다시 얘를 기능을 off하게 되면 해당되는 부분 나오지 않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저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테이블 추가가 되겠죠. 나머지 기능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건데요. 자, 그러면 저희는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을 하나를 불러왔으니 나머지 테이블도 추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테이블 표시와 플러스가 되어 있는 테이블 추가를 선택하시면 아까 보셨던 맨 마지막에 테이블 추가에 대한 부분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통합 문서라고 하는 부분이 현재 확장을 하시면 같은 폴더에 있는 파일들이 리스트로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관련되어 있는 파일들이 다른 위치에 있다라고 하면 걔를 불러올 수는 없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원하는 같은 관계성이 있는 테이블들은 같은 폴더에다 집어넣으셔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품명이라고 하는 이 내용이 두 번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옵션에 보시면 테이블, 보기, 시스템 테이블 이렇게 나와 있었잖아요. 근데 테이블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결국 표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스템 테이블이 의미되는 거는 시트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트 옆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달러 표시가 붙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상품이라고 하는 시트가 있는 거고요. 상품명이라고 하는 테이블 이름을 만들어 놨거나 아니면 이름 상자로 상품명이라고 하는 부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걔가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통 시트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원하시는 이 내용을 선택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품을 추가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품에 대한 부분이 추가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나머지 부분도 그대로 다 추가할까요? 자, 지역을 선택하시면 지역 선택하시고 추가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카테고리 선택하시고 카테고리 파일이죠. 카테고리 파일도 지금 보시면 시트와 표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뒤에 달러가 있는 애들만 가지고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무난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데이터 테이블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구조는 마치 얘가 기본적으로 액세스에 나와 있는 테이블 관계보기랑 비슷하기 때문에 액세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액세스는 아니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여기는 액세스는 아니고 데이터 관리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액세스는 아닙니다. 액세스의 기능의 일부를 가져온 거고 또 인터페이스도 일정 부분은 액세스의 인터페이스를 그냥 가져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주 이놈 때문에 우리가 엑셀에서 아주 힘들게 했던 작업들을 너무나도 직관적이고 쉽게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MS Query라고 하는 녀석이 파워 쿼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혼동하시면 안 되고요. MS Query라고 하는 기능에 대한 부분이고 MS Query는 우리가 다른 엑셀 파일에 있는 여러 엑셀 파일, 관계되는 엑셀 파일, 관계를 맺고 있는 그런 엑셀 파일들을 불러와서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한 부분들을 여기서 한꺼번에 처리해서 저희가 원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나을 것 같아요. 여러 개의 엑셀 파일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 여러 개의 엑셀 파일 중에서 하나의 엑셀 파일에서는 요게 필요하고 다른 엑셀 파일에서는 저게 필요해요. 그리고 또 다른 파일에서는 저게 필요해요. 그 필요한 녀석들만 내가 가지고 오고 싶은 작업을 여기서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어렵지 않으시죠? 인터페이스가 약간 좀 예스럽긴 하지만 여러분들 생긴 거에 비해서 기능은 되게 강력하고 아주 직관적이고 너무나도 좋은 기능 중에 하나니까 반드시 어떤 분들한테 좋냐면 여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원하는 걸 계속 취합하거나 또는 해당되는 내용이 그때그때 바뀌어서 그 내용을 바로바로 적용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 뭐 요런 파일 구조에서 담당자가 누구인 데이터만 내가 빨리빨리 취합해야 된다고 하실 때 그런 것들은 이렇게 한번 구축해 놓으시면 엑셀 함수 쓰신 것보다 훨씬 편해요.
정말 훨씬 편합니다. 엑셀 함수 안 쓰셔도 돼요. 지금 현재 여기서는 VLOOKUP조차 한번 안 쓰고도 파일에서 내가 원하는 애들을 가지고 올 수가 있는 아주 그런 아주 막강한 녀석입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처음부터 한번 확인하면서, 익숙하지 않으셨으니까요. 한번 확인하시면서 다음 내용에 대한 부분들 한번 확인하셔서 계속 내용들 여러분들 걸로 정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